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인스타에다가 저의 유튜버 구독자분들을 뭐라고 부르면 좋을까 이벤트를 했었거든요. 진짜 많은 것들 되게 많았는데 그 중에서 하나를 골랐어요. 국주의 유튜브. 지금 저를 보고 계시죠? 네, 저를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국보입니다. 국보. 우! 너무 이쁘지 않아요? 국주와 국보들. 아, 이제 우리 국보들과 함께 또 맛있는 식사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밀푀유나베, 네, 샤브샤브를 먹으려고 합니다. 자, 이제 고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근데 그냥 넣으면 안 돼요. 밀푀유나베는 또 모양을 내야 되거든요. 굉장히 귀찮습니다. 네, 하지만 뭐 어쩔 수 없죠. 배추를 올리고, 자, 깻잎을 고기를 올려줍니다. 배추를 올리고 깻잎을, 이게 되게 원래 촘촘히 예쁘게 해야 되지만 뭐 이 정도도. 자, 고기를 이렇게 펼쳐서 이거를 한 3등분 정도 해줘요. 자, 보이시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보이시나요? <laughs> 보이시나요? 고기를 굉장히 많이 넣었죠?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아, 한 번 더 썰어서 고기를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근데 또 자, 이렇게 예쁘다. 여기서 또 썰어서 예쁘게 해서, 자, 냄비 테두리에 잘 올려줍니다. 으로 잘 넣고, 자, 여기다가 모양을 낼 거거든요. 이렇게 버섯들 넣고, 느타리 넣고, 그다음에 청경채 예쁘게 넣고, 마지막은 표고버섯 이렇게 넣어서 자, 이렇게 넣으면 돼요. 예쁘죠? 별거 없어요. 자, 그리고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우선 간장 소스는 뭐 별거 없어요. 저는 그냥 간장 넣고 이따가 육수 만들어지면 이 육수 국물 우러나잖아요. 그럼 그거를 조금 국물 섞어가지고 고추냉이랑 같이 먹거든요. 그리고 요 칠리 소스, 요게 전 요걸 제일 많이 먹어요. 합니다. 소스를 많이, 오, 넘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요 매운 소스, 이것도 이 소스 불을 켰습니다. 이 육수는 디포리랑 멸치랑 다시마 넣어서 만든 육수. 맥주 한 잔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아우, 샤브 먹을 때 배추 제일 좋아하고, 사실 피시볼도 사고 싶었는데 제가 그게 바로 안 오더라고요. 근데 그 쭈꾸미도 하나 익혀보겠습니다. 슈, 쭈꾸미. 예쁘게 예쁘게 올라오죠? 이걸 지금 그대로 꺼냈거든요. 그대로. 요대로 다 먹으면은 진짜 입천장 다 뒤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 칸만 배추 하나, 고기 하나, 깻잎 하나, 요렇게 요 한 층 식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은 그냥 제가 좋아하는 칠리 소스로 찍어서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 칠리는 너무 맛있어. 이번에는 너무 맛있다. 자, 이번에는 매콤 소스 살짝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팽이버섯. 팽이버섯은 뭉탱이가 좀 뜨거울 수 있으니까 여기를 이제 차가운 간장에 찍어서. 와, 너무 맛있다. 아, 실패해요. 너무 뜨거워요. 반 잘랐어요. 이번에는 다시 칠리 소스를 푹 담가서. 아, 팽이버섯은 식감이 무조건 1등인 것 같아. 자, 다시 한번. 아, 청경채 이런 친구들은 너무 오래 삶으면은 안 돼요. 맛이 없어져. 조금 배추나 청경채 이런 거는 끝에 흰 부분이나 이렇게 그 뿌리 쪽 있잖아요. 이런 쪽이 좀 아삭아삭해야지 맛있어. 그리고 버섯 같은 거는 오래 삶아도 되지만 청경채나 배추는 넣어서 계속 눈으로 주시하고 있어야 돼요. 고기도 너무 익으면 퍽퍽해지니까. 자, 이번엔 간장 소스 살짝 고추냉이 들어간 거. 말하면. 자, 이 친구도 하나 더 끓였어요. 와, 그대로 한 층 딱 이렇게 한 층 매운 소스에 찍어서.
와, 조금네. 엄청 뜨끈해졌어. 매운 소스에 찍어서. 맛있어. 소스가 너무 많아도 문제야. 고민되잖아. 자. 자, 이번엔 청경채하고 매운 소스에 <clears throat> 느타리 간장에 찍어서. 원래 팽이버섯도 오독오독한 이 식감이 진짜 죽이거든요. 근데 느타리도 여러분 식감이 진짜 좋아요. 이제 고기 구워 먹을 때는 거의 뭐 새송이나 뭐 이제 팽이버섯으로 이제 많이 구워 먹으시잖아요. 뭐 양송이까지도 먹지만 샤브에서만큼은 느타리로 드세요. 식감도 좋고 가격도 괜찮고. 자, 한층 또 집었습니다. 한 층은 매운 소스, 빨간 소스에다가 자, 이번에 표고버섯 한번 먹어볼게요. 또 매운 소스 살짝 찍어서. 다가 배추 건져야 돼, 배추. 배추 이제 건져야 돼. 자, 이제 고기도 딱 잡아서 찍어서 고기 600g 다 먹겠네. 우동사리면은 또 이제 먹다 보니까 또 탄수화물도 땡기지 않습니까, 그죠? 간을 좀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또 해산물이 또 육수 내는데 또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습니까? 그죠? 쭈꾸미를 또 다 넣어버려. 몇 마리 되지도 않는데 뭘 쪼개서 먹으죠? 그리고 어차피 육수에 들어가는 거는 제가 고추를 안 먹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서 통째로 통째로 넣어주면 됩니다. 맛있겠죠? 너무 맛있다. 자, 한 가닥 먹어볼게요. 아주 잘 익었어요. 면 킬러. 오늘 라면면으로 할까, 칼국수면으로 할까, 우동면으로 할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같으면 무조건 저는 약간 칼국수파인데 오늘은 조금 다르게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라면으로 할까 우동으로 할까 하다가 라면도 요즘에 좀 많이 먹었던 것 같아서 제가 우동면으로 한번 쓱 바꿔봤습니다. 아유, 좀만 놓치면 이렇게 엄청 작아져. 아우, 조금이 친구들.
식당에서 주는 밥은 진짜 적잖아요, 양이. 이거보다 적을걸요? 딱 요게 지금 2개 정도. 계란을 투하. 계란을 투하. 식당에서보다도 밥을 2배 더 넣었으니까 계란도 2개 넣어야 되겠죠? 그죠? 비주얼 비슷해져 가고 있어요. 저는 죽을 좀 넣어주고. 와, 진짜 맛있겠다. 간만. 아, 맛있어요. 자, 이거를 계란 보이시죠? 장난 아니죠? 그 어떤 죽보다 맛있다, 진짜. 왜냐면 여기에 고기 있잖아요. 샤브샤브 해먹었으니까 고기 그 잔재들이 막 남아있으니까 그 고기들도 있고 채소들도 있고, 아, 이거는 진짜 최고예요. 계란까지 완벽합니다. 양 조절 완전 딱 잘했어, 오늘. 진짜 칭찬해, 나. 국보들 나 진짜 칭찬해줘요, 진짜. 응?
그럼 국보들 인사를 먼저 하고 저는 나머지 좀 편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는 우리 애칭이 있으니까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거예요. 그쵸? 궁금하신 거 하고 싶은 얘기들 밑에 댓글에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이 영상을 아침에 보고 계시다면 아침 식사 맛있게 드시고요. 점심에 보고 계시다면 점심 식사 맛있게 드시고요. 저녁에 보고 계시다면 저녁 식사 맛있게 드시고요. 아니다, 전 자려고 누웠어요 언니 하시는 분들은 맛있는 꿈 꾸시길 바라겠습니다. 국보들 안녕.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